안녕하세요.
이태천 시장.
어, 올라가게?
아니 지금 구글을 쳐봐야 돼.
아,
우리 그 버스 타고 한 번이었거든. 오, 여기 뭐야, 면 국수 파네. <laughs> 아니 저, 저런 그 일회용기에서 파는 면은 이제 상당히 두렵기 때문에.
그냥 면은 다 무서워 이제. 어, 저희는 지금 백종원 씨가 대만에서 드셨다는 음식들을 먹어보기 위해서 느지막이 일어나서 이동 중입니다.
어, 저 건너는데? 어, 너, 어, 너.
그렇죠. 이 날씨는 적응이 안 된다.
와, 몇 도야 이거? 삼십이 도인데
체감이 진짜 개높아.
제가 말이 안 돼 지금.
체감 삼십육, 칠.
오늘 최고 삼십육 도래. 그러니까 체감은 사십 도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다들 그늘에서 기다리고.
아,
<laughs>
저 바보 같았긴 했어.
네.
어, 여기도 다 일회용 용기인데 이거?
<laughs>
Oh my god. 아니 근데 뭇국이 비린내 날 수가 없어.
뭇국을 날, 날,
뭇국 비린내, 아니 뭇국에서 비린내가 내려면 진짜 기름을, 돼지 기름 막 이런 거 쳐 부어야 돼 그냥.
그치, 육수를 뭐,
어, 육수를 부어놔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 맑게 고아낸 거잖아. 물을 끓여가지고.
그치, 원래 목적은 그렇지, 묵국.
어, 예, 잘못됐어 만약 비린내가. 그리고 튀겨서 수육처럼 된 걸 튀겼는데 근데도 냄새 난다?
튀겼는데 막 비린내가 난다?
그것도 이거는 어, 그거 선 넘은 거야 그거.
이거는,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오늘 비린내 안 나는 두 가지 도전합니다.
응, 묵국과 튀김?
묵국 같은. 그리고 필요하면 더 옆에 많을걸?
오케이. 어,
포차 같은 거.
왜 이렇게 더운데 시원한 음식이 발달 안 했지? 가장.
그러게. 가방, 차.
빙, 빙수도 뭐 대만 음식은 아니잖아.
그래, 그렇지. 대만 음, 음식은 아니지.
이게 이제 묵국.
야, 후추도 약간 뿌려 먹어야 돼.
요것이
후추 아닌가? 아, 후추 맞아.
후추. 이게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근데 딱 비주얼부터 그 음식과는
전혀 다르지.
어, 개맛있어.
맛있어? 한국인 정서에 맞다고 들었는데.
한국 형제 맞아.
어. 이거 맛있어. 이게 겉바속촉 아닐까? 맛있다. 냄새 안 나.
이걸 또 맛깔나게 딱 맛있게 보이게 딱 담아주시네.
그러니까.
대만 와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 근데 이렇게 먹었는데 사천 원이다.
사천 원.
그리고 벌써 말이 안 되거든요.
오늘 스타트가 좋습니다.
음. 진짜 어제 시작할 때가 제일 최저였어. 진짜 대만의 밑바닥을 보고 시작한 거지. 내 입맛에 후추를 조금 더 보니까 맛있다. 약간 칼칼하고.
나는 그냥 먹는 게 더 나은 거야.
아, 약간 좀 너 순한 맛 좋아하나 보다.
어. 깔끔하고.
음. 두 가지가 선택 가능. 깔끔한 맛도 되고, 깔끔한 맛에 좀 더 이제 얼큰한 느낌.
이거 한국에서 팔면 잘 팔릴 것 같아.
진짜.
그렇게 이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소스 말고도 막 여러 가지 있죠. 칠리 소스라든지 우리나라 입맛에 맞는 약간 불닭 소스 같은 거.
그치, 그치. 음. 어.
쫙 뿌려가지고.
맞죠. 백종원이 올 때도 약간 사전조사 같은 거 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보고 이게 제일 괜찮다 해서 데리고 왔겠지.
음. 어. 네. 그러지 않았을까? 그거?
그래.
아니면 그 백종원이 대만 쪽에 음식 자주 먹으러 온, 온다는 얘기가 있어.
어.
와, 너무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오, 잘 드셨나요?
땡.
하나 남으셨네요.
마지막.
마지막 한 입. <laughs> 이 손이 진짜 킹받아 이거. 이렇게 가리는 손. 아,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잘 드고. Let's go. 예. 谢谢.
아, 나 근데 차 타면 약간 차멀미를 자는 걸로 해가지고 졸음 참느라 힘들었다.
어. 난 멀미는 딱히 안 하는 것 같아.
아, 그래.
멀미는 거의 안 해. 비위가 좋아서.
<laughs> 뭐 비, 다 연결되는 거야?
예, 예. 다 연결된 겁니다.
멀미는 약간 전정기관이랑 관련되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근데 뭐 뇌가 잘 처리할 수도 있지. 전정기관이 지랄해도.
아, 지랄도 처리를 다 받아들일 수 있냐?
아, 나 <laughs> 개, 개소리 해봤습니다.
아니면 헛소리야, 헛소리.
아,
오, 저 머쉬룸 바위 아니야, 저거?
오, 머쉬룸? 아, 저거 약간 어제 먹은 그 만두랑 비슷하게 생겼어.
머쉬룸, 어. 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그거 이상하게 떠올리게 만들지 말라고 지금.
아니, 이렇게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어, 비슷 생기긴 했다 근데.
오, 바다.
야, 이거 층리가 뭐야? 와, 멋있다.
남중국해.
야, 층리, 층리.
오, 화석이다. 곳곳에 화석이 있어, 그냥.
응? 레전드 상황 발생.
이게 약간 뭐지?
너가 사진을 찍어. 내가 영상을 찍을게.
어, 그래. 내가 보내줄게, 지금. 야, 그 지인다, 여기. 말이 안 되네.
씨.
<laughs> 이런데 근데 사람 막 들어오게 해줘도 되는 거 맞아?
오. 그러게.
훼손되는 거 아니야?
보존을 안 하는데.
어, 보존
우리나라 같으면 다 펜스 쳐놓고 멀리서 보게 하고.
무슨 펜스 놓고 멀리서 보게? 아니면 일부만 이렇게 갈 기능 길 막아놓고.
어.
여기는 그냥 우리가 사실상 지금 풍화작용을 일으키는 건데.
<laughs>
미쳤다. 미쳤어, 이거. 신기하네. 어, 저 여양 저기다.
오, 그렇네.
여왕바위. 저 겁나 얇은 거.
<laughs> 어떻게 저기 서 있지?
<laughs> 아니, 저, 저 개 얇은데 저거? 뭐야? 저 내가 밀면 부러지겠는데? 내가 몸통 박치기 하면?
참수 당하겠네.
<laughs> 대만 국제적 망신되는 거야.
이상, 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laughs>
참수. 바다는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 좋다.
수영 하루쯤 넣었어도 나쁘지 않았을 듯.
나쁘지 않았을 듯.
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어디였죠?
어디지? 지금 스파?
스펀. 광부마을에 제 소원 빌러 왔습니다.
이게 이제 연등인데 옛날에 그 탄광이 있을 때 그래서 갱도 안에서 사람들 죽지 않도록 그런 의미를 담아서 연등을 날렸었는데 그 이제 관광 상품이 돼가지고
오, 씨. 번창이다, 번창 이거.
번창에 관한 내용을 적어서 띄우는 거예요. 저희가 쓰고 싶은 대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여기요, 이렇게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만세, 이렇게 만세. 네, 하나, 둘, 셋. 네, 잠시만요. 네, 이거 같이 손 놔요, 손 놓으세요, 손 놔요. 자, 빨리 와. 자, 이따가 손 하나, 둘, 셋, 손 놓으세요, 오케이? 준비, 하나, 둘, 셋, 놓으세요. 자, 이따. 바이바이. 자, 여기요, 이거 동영상 찍으세요, 하면. 바이바이. 같이 사진 찍어요, 같이 사진. 네, 브이포즈. 하나, 오케이, 브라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谢谢.
오! 안 끊겼다. 살아있어.
Goat, goat. Goat Pro.
Bye. 저 어디죠?
지금 빙과.
진과스. 와, 은색 뭐야?
말이 안 돼.
황금색.
펑리수 먹어볼래? 펑리수?
어, 홍리수요?
네.
좋은데요?
이 집은 수신방, 유명한 펑리수 집이에요. 아, 수신방. 한국 사이트에 인기가 있어요. 아, 여기에서 먹어봐요. 어, 어, 쏘리.
네. 오.
음, 먹어보세요. 음.
황리수.
好久不见. 근데 이, 이런 거는 파인애플이 팔십 퍼센트고 이십 퍼센트가 달콤한 호박이에요.
파인애플.
그래서 약간 설탕 집어넣은 게 아니고 싼 거는 싼 집에서는 설탕을 집어넣고 막 부셔지는데.
음.
네.
네, 감사합니다. 谢谢.
여기는 커피 누가 아니 누가 크래커.
너 누가 그래? Who is cracker?
어? 누가 크래커 전문 맛집 이 집은. 어, 누가 크래커.
오.
吃两个喽.
여긴 다 시식이 되네.
어. 谢谢.
이 집 최고 맛집.
어.
맥주 안주에는 기똥차죠. 이것도 어머님들이 좋아해요. 이것도. 남자분들은 맥주 안주. 배고프게 먹어요.
음. 어. 맛있네요.
다 안 사시면 천천히 들어가세요.
음.
이분 누구예요?
아.
누구? 몰라.
네?
개그맨인가? 그 유명한 탤런트,
이, 이분이요?
야, 모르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탤런트인데?
김용만. 김용만.
김용만.
누구?
볼시.
트와이스의 V.
다이소의
공부만 하셨구나.
<laughs> 아, 이거 봤, 이거 알아요.
이분 모르신 분 처음 봤습니다.
이거 알아요. <laughs>
<laughs>
그냥 하나 오십 원, 몇 개야?
저희 뭐 하나씩.
하나씩.
네.
나가! 두 개, 두 개 시켰죠?
네.
네.
어, 백 원.
백 원이 없어.
어,
<laughs> 천 원짜리.
백 원이 없어.
그럼 오십 원 낸 거지.
아, 그럼 내가 오십 원을 너한테 줄게. 너가 이거를 구백 원을 가져가면 되잖아. 어, 그럼 제가 구백 원.
这是多少钱？
어.
这是九百啊，九百，구백 원짜리.
응. <laughs>
你马上收手。 <laughs>
谢谢谢谢. 뭐 어떻게 먹어야 돼?
아이스크림이면 빨리 먹어야 된다.
그니까. 에, 손이 없는데. 혹시 이거 잠깐 들어줄 수 있어요?
어, 예, 요거요? 예, 예. 이게 어느 브랜드 이게?
고프로요, 고프로.
아, 고프로 미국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런 거는 삼성에서 못 만들어요?
고프로, 고프로가 가장 유명하더라고요.
어.
삼성에서 안 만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삼성은 양 큰 것만 하려고 그러죠.
큰 거면.
음. 양 적은 건 안 해.
음. 음.
지금 녹화 상태는 아니죠?
녹화 상태요.
녹화 상태? 응.
나오고 있어요.
어.
음.
이렇게 해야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저요?
야, 여기.
어? 그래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야, 좀 들어줘라.
예.
먹을 거.
<laughs>
반갑습니다.
저희 유튜브에 출연하셔도 괜찮으신가요?
어? 유튜브 뭐, 뭐, 유튜브 뭐, 아, 여기 돈 떨어졌어. <laughs>
음.
일로 오세요.
음, 아, 특이하다.
와, 맛있다.
땅콩과 아이스크림과.
오.
그러니까.
아.
가끔가다 꼭 김치찌개, 된장찌개를 먹어야 돼요.
아, 그거 먹으려고.
아.
대만에는 대, 그 김치찌개가 있는데 된장찌개는 없죠.
음, 된장이 없구나.
된장찌개가 진짜. 뭐 드실래요? 볶음 돈컨, 돼지 창자. <laughs> 절대 이런 거 절대 안 돼.
진짜 내장, 내장, 창자.
아, 이제 큰일 나.
잘, 뭐, 모르는 점 있어요?
아니요, 모르고 있어요.
아, 아니요.
응.
조림은 괜찮겠지?
한국은,
조림? 볶음밥에다가 이거 하나하나.
어, 그치.
예.
볶음밥 하나에다 이거 두 개. 네.
그렇게 하고 음료는
음료, 음료 하나씩. 아니, 뭐 맥주?
맥주. 사쿠라 새우 대체.
사쿠라는 새우 뭐예요? 사쿠라 새우?
새우볶음밥.
인데 사쿠라.
하여튼 새우볶음밥이.
어, 얘도 새우 볶음밥인데?
응?
얘도 새우 볶음밥, 새우.
어떤 사쿠라가 뭔지 모르겠어.
몰라.
그거 벚꽃 아니야?
아, 그냥 일반 새우볶음밥 시켜, 그냥.
그냥
그래, 새우 볶음밥.
아, 모르게 잠깐 희한한 걸 시키려고 그래.
그냥 새우볶음.
<laughs>
새우볶음밥. <laughs>
쉽지 않아. 어떻게 하나.
오, 맛있겠다. 요.
음식의 정확한 뭐 색깔과 형태를 모르잖아. 이렇게 안 하면.
음. 대만 음식은 아닌 걸로 하자. 역시 오늘 아침에 먹었던 사천 원짜리가 제일 맛있었던 건 기분 탓인가?
원래
야, 아침에 또 먹을래?
내일 아침은 또
그러니까 마지막 날 아침에 한 번 더 먹을래?
맞아, 가자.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되면 대만 이런 게 잘못됐다기보다 우리가 안 맞는 거죠.
같이 안 맞으니까 다행이다.
어? 그래, 한 명만 맞았으면 고통이야 이거.
한 명은 맞고 한 명 안 맞으면 좀 맛있는데?
그래? 내가 잘못됐나? 그래서 이제 지금
아, 더 먹자.
왜?
아무, 아무 말이 없는 게 너무 웃겼어.
실망스러워? 우리?
어.
다들 지금 이 맛에 경악을 하는 거지. 인생의 맛을 느껴버린 거야.
와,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그냥 뭐
이거는
지우펀 오픈. 배고파.
금요일에 있었는데 주말에는 있으면 상상이 안 되네요.
주말은 진짜 답이 없어. 这差不多啊。
아, 오,
승가치히로의 이런 장면이 있대. 근데 이런 느낌.
응?
이게 아까 거기잖아.
아, 어, 잠깐만 다시 보여줘봐. 원래 장면. 이게 영화 장면이야?
여기. 응.
진짜로?
아닌가? 아니, 아닌가? 아, 약간 이런 느낌이네.
음, 그 계단은 다시 갈까?
What should we do? 오케이, let's go.
<laughs>
거꾸로. 시간 남잖아, 우리.
맞긴 해. 계단 한 세 번 가까워도 될 듯.
어, 세 번 갔다 와도 그냥 이제 산책한다. 산책 걸음.
산책한, 그치.
어.
천천히 가, 제발. 너도 나와야 할 거 아니야.
나 세 번, 세 번 걸을 생각에 신이 나가지고.
<laughs>
세 번 돌 생각에.
천천히 걸어도 세 번 걸어. 약간 다 닫는 분위기네.
이런, 그러니까 일곱 시 반이면 닫았는데 지금 일곱 시 이십사 분이거든.
음. 하나 둘씩 문을 닫는 광경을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는 거야.
그러면서 점점 그 사람이 빠지는 정도도 볼 수 있는 거야.
음.
시간대별 사람의 추이. 그래서 언제 오면 가장 좋다. 여기네. 여기네.
아, 맞네.
사람이 빠졌다. Let's go.
Let's go!
어, 자다 일어나서
잘 자.
어, 잠이 잘 옵니다.
몇 프로야?
이십사 퍼센트.
아, 홍대 느낌.
음, 약간 그러네. 홍대 명동.
어. 어제에 이어서 이틀째 음주.
<laughs> 야, 이거 맥주 함께 음주를 할 수 있나?
어제 맥주 한 캔에 취하긴 했어.
그래? 난 취하지 않았어.
난 취했어.
술찌야, 술찌.
나 술 너무 안 먹어서 존나 약해지긴 했어, 진짜.
<laughs> 근데 나도 마찬가지긴 해. 요즘에 안 먹어버렸다 해가지고
먹을 일이 없어.
나 약해지긴 했다.
이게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질단.
그 뭐지? 일본의 오코노미야키 하듯이.
아, 오코노미야끼 느낌.
뭐,
<laughs>
이건 지금
엄청난 양이야 지금. 뭐야 이거?
숙주를 볶고 있거든.
숙주가 그냥 <laughs> 통째로 그냥. 뭐 얼마나 구우려고? 근데 여기는 사람 다 줘야 되니까. 아, 통이 크긴 하다.
아, 숙주는 기본이야?
어, 숙주 기본으로 이렇게 옆에 주고, 그러니까 그래서 두 개인 거야. 하나는 메인 요리, 하나는 사이드.
아, 약간 야채 같은 거.
어, 어, 고추.
그래도 행동은 막 어, 날, 날라리 같이 하시는데 대충 하는 것 같진 않은데.
어. 요리는 열심히 해.
어, 요리
어, 요리를 진짜 열심히 해. 그러니까 겉멋이든 열심히 요리사.
어, 찍고, 찍고 싶은데 나, 어, 좀 너무 대놓고라.
<laughs> 어? 아, 근데 너무 <laughs> 숙주 이제.
양파 버터 볶음은 어떤 맛일까요?
나 이거 잘 안 먹는데. 양배추 안 먹는데. 여기 나라 사람들은 양파, 양배추 이런 거 잘 먹나 봐.
버터가 들어갔으니 그래도 맛이 있지 않을까?
그치?
양배추 버터 볶음.
그리고 이거 물도 자주 먹더라고. 물 여기 따라서.
아.
뭔진 모르겠는데. 좀 이따 먹어보자. 약간 여기 차, 국민차 느낌인 것 같은데. 기본 제공차.